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마야의 라이트에 관련된 설명을 하는 영상입니다. Create에 보게 되면 라이트라고 하는 메뉴가 있고요. 여기에 이제 6가지의 라이트 종류가 있습니다. 뭐 위에 있는 요걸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떨어지니까 쉽게 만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제 6가지 라이트, ambient light, 그 다음에 directional light, point, spot, area, volume light, 이렇게 6가지 종류의 라이트가 존재합니다. 분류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mbient light, 그 다음에 directional light, 그리고 point light, spot light, area light, volume light, 이렇게 이제 4개와 2개로 이제 우선 기본적으로 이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Ambient light와 directional light라고 하는 거는 보통 이제 태양광을 표현할 때 사용하게 되는 두 가지의 라이트고요. 이 네 가지 라이트, point light, spot light, area light, volume light라고 하는 거는 보조광원, 뭐 쉽게 얘기해서 전구라든가 뭐 하여튼 보조광원에 대한 것들을 표현할 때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특징적인 걸로 봤을 때는 여기는 ambient light와 point light, 뭐 그림으로, 그러니까 이 아이콘으로 봤을 때처럼 이 ambient light는 가운데서부터 퍼져나가는 빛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point light도 마찬가지로 조금 다르게 생겼지만 역시나 이제 가운데서부터 퍼져나가는 빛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이콘으로 유추할 수 있는 게요. 그 다음에 direction light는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방향으로 빛을 비춰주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구에 비춰지는 빛은 이렇게 수직으로, 그러니까 수평이 되는, 태양이 너무나도 멀기 때문에 그 지구에 닿는 빛은 이렇게 어떤 특정 방향으로 direction light처럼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태양은 ambient light, 그 다음에 지구에 닿는 빛은 direction light라는 걸로 보통은 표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spot light라고 하는 거는 뭐 이렇게 생긴 걸 딱 봐도 이렇게 어떤 원통형으로 스포트라이트라고 보통 불리우는 형식으로 이제 빛을 뿌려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area light라고 하는 이 네모 영역 안을 비춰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volume light는 이 볼륨이라고 하는 어떤 특정 영역 안에 빛을 비춰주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간단하게 이렇게 두 개의 라이트는 자연광, 여기는 네 개는 보조광, 그 다음에 이 아이콘에서 알 수 있는 것들을 잠깐 설명해 봤습니다. 그럼 실제로 어떤 옵션들이 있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보고요.
라이트를 하나씩 만들어 가지고 어떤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mbient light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mbient light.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가운데서 이제 퍼져나가는 빛을 나타내는 겁니다. 보통 이제 7번을 누르게 되면 빛의 영향을 받아서 화면에 이제 <clears throat> 바뀌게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빛을 낮추게 되면 이렇게 변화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ambient light라고 하는 거 속성을 보게 되면요, intensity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shade라고 하는 항목이 있는데, intensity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가 아니라 이제 intensity는 밝기입니다. 그래서 보통 기본 디폴트 값은 1이고요. 0.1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낮게 표현되게 됩니다. 근데 이제 ambient light의 특징이 뭐냐면 이런 식으로 지금 봤을 때 입체감이 없을 정도로 모든 면에 동일한 빛을 씌워주는 게 이 ambient light의 좀 특징입니다. 여기는 ambient shade를 이용해서 이제 좀 조정할 수 있는데 여기 이 디스플레이에서는 표현이 안 됩니다. 렌더링 해보게 되면 조금 다르게 되는데 여기는 렌더링 버튼을 이용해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약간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는 걸 볼 수 있죠. Ambient shade를 만약에 낮추게 되면 렌더링 했을 때 이렇게 거의 평면인 듯한 느낌을 내게 주고요. 1에 가깝게 되면 그 정도가 차이가 조금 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의 차이가 조금 더 극명해지는 게 ambient shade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ambient light라고 하는 겁니다. 특징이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 ambient shade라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기본값은 0.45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intensity는 밝기, 그 다음에 light color는 말 그대로 빛의 그 색깔입니다. 그래서 약간 노란 빛을 내고 싶다 그러면 노란색으로 바꿔주시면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렇게요. 그리고 밑에 보게 되면 이제 shadow라고 하는 항목이 있는데 이 ambient light 이외에 direction light부터 volume light는 두 가지의 라이트를 제공합니다. Depth map shadow하고 use ray tracing shadow라고 하는 게 있는데 ambient light는 ray tracing shadow 밖에 설정이 안 된다는 게 약간 특징이기도 합니다. Shadow에 관련된 것들은 뭐 다른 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지우고요. 그 다음 direction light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Direction light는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는데 칼라 말 그대로 색깔 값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붉은색으로 비추고 싶다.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비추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색깔을 바꿔주면 되고요. intensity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밝기를 조정할, 아까 네, 밝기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본 값은 1이고요. 그 다음 밑에 보게 되면 emit diffuse, emit specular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여기서는 지금 보게 되면 큰 차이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emit diffuse라고 하는 거는 이 표면에 영향을 안 주는 겁니다. 색깔에 대한 영향. 그리고 emit specular라고 하는 거는 specular라고 해서 빛나는 거를 없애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 한번 빛나는 효과를 bloomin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주게 되면 이게 real time으로 적용되는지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네, 적용되네요. 이렇게 이제 diffuse를 하게 되면 색깔 값이 표면에 대한 색깔 값이 없어지게 되고요. 이 specular를 없애게 되면 이렇게 빛나는 부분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 shadow를 보게 되면 shadow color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depth map shadow 선택, 그 다음에 ray tracing 뭐 이걸 선택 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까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direction light 같은 경우는 방향성에 대한 영향이 있다라고 했는데 조금 이상한 걸 느낄 겁니다. 빛의 방향은 여긴데 밝아지는 부분 여기에요. 그 다음에 이 object 같은 경우는 여기. 조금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뭘 이상하게 느끼냐면 우선은 이 object 같은 경우는 왜 여기가 안 비춰지고 여기가 비춰질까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object에 크게 봤을 때는 이 light는 멀리서 오는 빛입니다. 멀리서 오는 빛. 그래서 이 위치에 있다고 해서 여기서부터 빛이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멀리서부터 이런 방향으로 빛을 비춰주라고 하는 어떤 명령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 위치 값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어느 위치에 있든 전혀 상관이 없고요. 각도만 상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있는 벽면에 닿아서 이쪽 부분은 어떻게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 여기는 이렇게 들어와서 벽면에 박고 뒷부분은 어두워지는 거고요. 뭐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direction light 부분이 있을 겁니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ambient light와 direction light는 자연광을 표현할 때 쓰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 이제 point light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Point light를 보게 되면 마찬가지로 칼라, intensity 값이 있고요. 빛의 색깔과 그 다음에 밝기를 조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emit diffuse와 emit specular 동일하게 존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ambient light랑 차이가 ambient shade라고 하는 건 여기는 없고요. Decay rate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Decay rate. 이게 이제 뭘 나타내는 거냐면 Decay rate라고 하는 거는 빛의 감쇄 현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빛의 감쇄 현상. 그래서 지금 no decay라고 하는 거는 빛이 이렇게 멀리 있고 가까이 있고 간에 영향력이 차이가 없습니다. 보통 빛은 입사하는 각도에 따라서 밝기가 조정되게 됩니다. 입사하는 각도가 90도일 때 가장 최고를 나타내는 거고요. 낮으면 낮을수록 이렇게 점점 점점 빛의 세기가 약해지게 됩니다. 반사를 해서요. 그래서 여기 부분 보게 되면 빛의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죠. 닿는 부분에 입사하는 각도에 따라서 영향을 받게 되는데 decay rate라고 하는 거는 거리에 따라서도 감쇄가 된다는 걸 표현해 주는 겁니다. 이 감쇄가 없다는 거는 태양광을 거의 감쇄가 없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멀기 때문에 지구에 비춰지는 빛은 거리에 따른 감쇄가 거의 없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 이 point light는 인공광인데 여기 거리가 멀어지면 멀을수록 점점 점점 어두워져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뭔가 이상한 걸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 object 벽면에 닿았을 때 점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여기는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밝아지는데요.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렇게 어두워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뒤로 가면 더 밝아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뭔가 이상하죠? 여기는 어두워지고 여기는 더 밝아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 이유는 거리에 따른 감쇄 현상이 표현이 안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decay rate라고 하는 걸 linear로 바꿔주게 되면 거리에 따라서 밝기가 점점점 옅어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까이 왔을 때는 여기만 밝아지게 되고 멀어지게 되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입사하는 각도가 바뀌기 때문에 어두워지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를 좀 조정을 더 하려고 하면 뭐 cubic이라고 하는 걸 하게 되면 그 감쇄되는 정도를 조금 더 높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이 특징적인 게 이 point light라고 하는 겁니다. 뭐 이 부분은 이제 이 향후 spot light, area light, volume light에 거의 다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shadow 항목이 있고요. 역시나 depth map shadow, 그 다음에 ray tracing shadow라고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point light 다음에 이제 spot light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Spot light. Spot light는 말 그대로 이렇게 스포트 형태의 빛을 뿌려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칼라, intensity, emit, diffuse, emit specular라고 하는 항목이 그대로 있고요. Decay rate, no decay. 지금은 거리에 따른 감쇄가 없는 형태고요. 만약에 값을 주게 되면 점점점 멀어질수록 이렇게 빛의 세기가 달라져서 이렇게 어두워지고 밝아지는 걸 표현이 되게 될 겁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 특징적인 건 이제 cone angle, penumbra angle, drop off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Cone angle은 말 그대로 여기 있는 콘의 각도를 나타내는 거고요. 만약에 90을 하게 되면 90도짜리 콘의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penumbra angle이라고 하는 거는 이 경계 부분에 이렇게 약간 거칠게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데, 거칠게 떨어지게 되는데요. Penumbra angle 조정하게 되면 이렇게 안쪽으로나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penumbra angle이고요. Drop off라고 하는 건 가운데를 중심으로 점점 점점 멀어질수록 점점 옅어지게 되는 효과를 주는 게 이 drop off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shadow 항목에 depth map shadow하고 그 다음에 use ray tracing shadow라고 하는 항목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area light라고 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Area light라고 하는 거는 이 뾰족한 방향으로 이런 네모난 형태의 빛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게 이 area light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Area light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마찬가지 color, intensity, 그 다음에 emit diffuse, emit specular, 그 다음에 decay rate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에 따라서 점점 점점 밝아지는 정도를 조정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 값을 조정해주면 되고요. 역시나 그 다음에 shadow 항목, depth map shadow하고 use ray tracing shadow 존재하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는 라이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volume light라고 하는 거는 어떤 특정 영역 안에만 비춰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는 좀 현실적인 디스플레이가 제대로 안 되네요. 렌더를 했을 때하고 결과가 좀 다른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벽면이 다 밝아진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렌더링 해보게 되면 이 sphere 안쪽에 포함되어 있는 이 부분만 밝아지게 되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 volume light라고 하는 거는 이 영역 안에만 빛을 비춰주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게 이 volume light라고 하는 겁니다. 기능은 칼라 그대로 있고요. Intensity, 그 다음에 diffuse, emit specular, 그 다음에 light shape이 있어서 sphere가 있고요. 박스 형태가 있고, 그 다음에 콘, 실린더 형태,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그런 모양이 있습니다. 볼륨 형태가 있고요. 그 다음에 light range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가운데서부터 끝으로 갈수록 점점점 빛의 세기가 조정이 되는 그런 걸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부분은 하얗고 경계 가면 갈수록 어둡게끔 지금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Light range.
그 다음 밑에 보게 되면 volume light direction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outward라고 하는 거는 바깥쪽으로, 가운데 중점으로 바깥으로 빛을 뿌린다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inward를 하게 되면 안쪽으로 빛을 비춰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object가 가운데 있다라고 하면 여기 디스플레이 상에서는 잘 표현이 안 되지만 이런 식으로 object 가운데 빛을 비춰주는 역할을 해서 이렇게 object 하나를 비춰주게 될 거고요. 다음 down axis라고 하는 건 아래쪽 방향으로만 빛을 비춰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빛을 비춰주는 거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아래쪽 방향으로, 위쪽에 두면 화면은 이렇게 보이지만 여기에 다르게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가운데 비춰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래쪽으로만 비춰지기 때문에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런 방향성, 이 volume light의 방향성을 나타내주는 부분이 요 outward, inward, down axis라고 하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아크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몇 도만큼 할 것인가 라는 겁니다. 그래서 310도 다 돌린 상태를 하고 싶다 라고 하면 310 되고요. 만약 180 정도를 하게 되면 렌더링 했을 때 반쪽만 이렇게 라이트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이제 volume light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총 6개의 라이트가 존재하고요. 이제 좀 정리하자면 ambient light와 directional light 이 두 가지는 특징이 자연광을 표현할 때 쓰게 되는 거고요. Point light부터 volume light 같은 경우는 인공광을 표현하기 위한 거고요. 그 다음에 ambient light라고 하는 거는 shadow 종류가 하나밖에 없고 나머지는 각각 두 개씩 있습니다. 물론 조금 옵션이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Area light 경우가 좀 그런데요. 그런 것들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좀 차이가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요. 그걸 좀 잘 이용해서 사용을 해야 합니다. 이거는 단순히 이제 라이트에 대한 종류를 설명을 한 영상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림자에 대한 영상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것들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하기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